슝쿵.
나, 내가, 나, 아니.
나는 나 아리즈웰. 아, 뭐야. 이거 해설 부탁드립니다. 해설.
국기에 대한 경례를 했을 때 이제 우리나라가 나옵니다.
아, 이게 <laughs> 국기에 대한 경례 왜 이렇게 탕탕탕 치면서요?
아니, 국기를 얘기해.
아, 초능력. 우리가 초능력자잖아. 초능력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겠네. 이거 초능력. 초능력의 인식은 고대부터 존재했는데 육감의 심령현상? 와, 심령현상이었어? 대한민국에서는 초능력이 언론에 등장을 했는데 보통 사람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능력이, 와, 이거 나도 초능력자 아니야? 알고 보면? 보니까 이렇게 보면은 막 그 미래가 보이고 막 그런 거 많던데 진짜 나한테도 이거 능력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뭐지? 내 능력은 뭐지? 내 초능력은 뭐지?
아, 또 무슨 소리 하신 거예요, 또.
네? 뭐예요?
<laughs> 아, 정말 무슨 초능력 얘기하고 계십니까, 지금.
아니, 뭐야, 어디서 나온 거야? 어? 순간이동 초능력자인가?
네?
뭐지?
아, 또, 뒤에서 좀 보고 있으니까 좀 이상한 얘기가 많아가지고.
초능력자세요? 네. 이상한 얘기라니요. 초능력이 진짜 있는 거예요.
예. 초능력이라니, 21세기인데.
아니, 과학 초능력자 아니세요, 궤도님?
아, 저는 이제 과학 커뮤니케이터 궤도입니다.
오늘 그러면 한번 과학 초능력자님 만나 뵙고 <laughs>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박령이다. 그러면은 어떻게 지평좌표계로 고정을 하셨죠?
가까워져?
가까워지겠죠.
응.
딱 느끼기에 뭔가 엄청난 일이 벌어질 것 같죠.
큰일 날 것 같은데?
많은 분들에게 과학을 좀 전파하고 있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최근에 과학 좋아하는 분들 너무 많이 생기셔가지고 너무 좋아요, 진짜.
아, 그래요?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주변을 봐도 과학을 싫어하는 사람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
보세요. 과학 좋아하시죠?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식으로, <laughs> 아니, 이런 식으로.
이거 아무 말 안 하면은 무조건 긍정입니다.
<laughs>
<laughs> 빨리 부정하는 사람만 이제 문제가 있는 거야. 그런 분들 따로 따로 개별 인터뷰를 하니까 또. 네.
그러면 다 좋아하겠네요.
그럼요, 그럼요.
네네, 좋아할 수밖에 없겠네요. 야, 아무튼 아이 초능력자분들 한번 그러면 모셔보고 어느 어떤 분이신지 모르시죠, 아직?
어느 떤 분일까요?
<laughs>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쉽지 않네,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느 떤 분?
오늘 쉽지 않, 약간 긴장이 되는데요, 이거? 진짜 나한테도 이거 능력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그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동현 학생, 민욱 학생, 와, 이쪽으로 오세요.
와. 야.
아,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멋있어. 와.
와.
과학고예요.
그러니까요.
야, 이게
어렸을 때부터 과학 좋아하기 쉽지 않은데 궤도님도 어렸을 때부터 과학을 좋아하셨어요?
아, 그럼요. 타고나는 거죠.
아, 그래요?
랜덤하게 태어납니다.
아, 재능을 갖고.
뭐 계기가 있는 게 아니죠?
아, 그쵸.
그냥 좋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처음부터?
네.
이게 과학이에요.
아, 그래요? 그런 거예요?
<laughs> 원래 그래요.
왜 연예인을 좋아하듯이 과학도 그냥 알게 모르게.
맞아요, 맞아요. 네. 어떤 정확한 건 아니지만 경험상 과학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랜덤하게 탄생을 합니다.
네. <laughs>
네.
우리 동현 학생 과학 활약상.
오, 기대됩니다.
과학 활약상 2023년 전국 과학 전람회에 출전했는데 다중밀집 사고에서의 A* 알고리즘 및 빅데이터를 통한 실시간 탈출 경로 유도 모델 탐구. 어허.
핵심 알고리즘이 뭐예요, 그러면? 네.
제목에 있는 것처럼 A* 알고리즘이 그 최단 경로를 파악해가지고 탈출을 유도해주는 알고리즘이거든요.
네. 네, 네.
목적지까지 얼만큼 남았는지 이 이론으로 두는데 지금 내가 이 지점에 서 있으면 모든 출발지에서 어느 정도 왔는지 플러스 지도가 있다면.
합을 이제 만약에 9 곱하기 되게 재밌는데요?
그러니까요. 저도 되게 흥미롭게 <laughs> 들었는데, 오, 여기에도 논문을 이렇게 <laughs>
아, 할 얘기 엄청 많은데, 아, 씨, 지금 할 얘기 엄청 많은데, 예. 왜냐면 사실 최단거리라는 것도 되게 재밌는 거잖아요. 아, 그만해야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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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겠습니다.
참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네네.
<laughs>
그리고 동현 학생이 노래 듣기 부르기도 좋아한다는데 보니까 엄청난 이성향이라고.
네, 맞아요.
지금 이 자리에서 뭐 장기자랑 뭐 노래 한 소절을 해주세요 막 이러면 부릅니까?
오,
아, 부를 수 있죠.
오!
오,
정말요? 혹시 그러면 한 소절 불러주실 수 있나요?
네.
혹시 장르 뭘 원하시는?
저 좋아하는 거 뭐 발라드나 뭐.
제가 학교에서 힙합 동아리에 들어있거든요.
오,
뭐야! 다재다능해.
<laughs> 네.
그래서 그러면 힙합 쪽으로 한번
아, 힙합 너무 좋아하죠, 저.
좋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준비.
네.
그 시작 파트 넣어주세요. 한 박자 뭐 이런.
시작해요.
밤새 모니터에 튀김침이 마르기도 전에 대기실로 한창 교수님이 모신 떼뱅이 기파의 고래 나시 터져대는 눈을 감았지 날 한심하게 복게 뻔은 이게 더 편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 야,
아니 근데 시키면 한다는 게 지금.
이거 대단한 거예요. 이게 재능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혹시 민욱 학생은
지금 옆에서 계속 이렇게 안 좋은 소리를.
노래를 시킬 줄은 절대 몰랐겠죠?
좋아하는 게 뭐가 있죠, 그러면?
좋아하는 거 어떤 게 있어요?
독서를 좋아하는데.
아,
자, 다음 민욱 학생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좋습니다.
야, 과학 관련 활약상 화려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와.
논문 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았는데요.
야.
논문 내용이 이렇습니다. Y는 AX 웃는 눈, 네, N 꼴 함수는 N을 고정하면 A를 임의로 하여도 닮음일까?
<laughs> 오. 야.
죄송한데 조금만 설명을 5살한테 한다고 생각하고 혹시 해주실 수 있나요?
사실 시작은 이렇게 돼요. 우선은 이 이차함수라는 함수 다 아실 거잖아요.
네네.
근데 이 이차함수가 사실 다 닮았거든요. 근데 보면 되게 안 믿기잖아요.
어. 어.
이 삼각형의 닮음이라는 거는 그냥 보면은 실수 차수에서도 이제 개수가 다르면 모두 다 닮음이다라는 거를 증명해낼 수가 있었어요.
이게 약간 과묵하게 있다가 딱 얘기하는 순간 막 와르르 쏟아내는데 막강하다.
그러니까,
궤도님만큼이나.
이런 분들이 인기 많아요.
아, 그래요?
<laughs> 와, 난리 납니다, 이런 분들 진짜.
<laughs> 아, 그렇구나.
와. 대학 가면 또 인기는 끌겠는데요? 딱 소개팅 나가서 가만히 있다가 와, 쏟아내면 이제 사귀자, 이렇게.
진짜. 이거? 네. 멋있다. 저 사람 뭐야? 이렇게. 저 사람 뭐야? 이렇게. 아, 그러면은 또 이렇게 우리 과학에 대한 이런 열정이 정말 뛰어난 우리 친구들을 든든하게 지원해주는 초록우산의 아이리더 사업이 또 엄청난 지원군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갑자기 분위기가 좀 묘하게, <laughs> 갑자기 약간 무드가 바뀌는데?
또 <laughs>
<laughs> 야.
그러면 오늘 또 이렇게 모였으니까 멘토링을 또 이렇게 해볼 건데 뭐든지 물어보게
그쵸, 그쵸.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그러면 편하게 한번 질문을.
편하게. 네네네.
응.
과학고등학교 오면서 성적 챙기기가 조금 빡세졌거든요.
아, 뭐, 전국에서 공부 잘하는 사람 다 모였는데요, 뭐. 네.
네, 그래서 그 고등학교 들어오고 나서부터 코딩이랑 프로그래밍 쪽을 공부할 시간이 많이 사라지다 보니까 그러면 내가 다른 사람들과의 차이점이 없어지는 건 아닌지.
이게 되게 어려운 질문이긴 해요.
아, 어렵다.
예. 근데 그냥 보통은 아무 생각 없이 학교 공부를 해요.
그죠?
예. 그게 되게 불리해요, 사실. 저는 이제 학창 시절의 공부는 내가 얼마나 성실한 사람인가를 확인하는 작업이에요. 근데 내가 약간 좀 특별한 삶을 살고 싶다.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게 이 시기에 아무도 시키지 않은 걸 찾아서 해야 돼요. 물론 시간이 모자라요. 근데 그 틈을 타도 놀 거 솔직히 놀잖아. 그죠? 생각해보면은 솔직히 놀아.
<laughs>
아마 생각하신 것보다는 은근히 여유가 있을 거예요. 그 시간에 시키지 않은 걸 하면 돼요.
우리 민욱 학생은 또 어떤 고민이 있어요?
그 이공계학 쪽으로 진로를 정해놓은 이런 학생들이 자신이 원하는 연구를 하기 위해서 또 어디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과연 진정으로 도움이 될지 그런 부분이 좀 궁금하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제일 좋은 거는 좀 주요 사이트들에서 나오는 최신 뉴스들을 많이 접하면 좋지 않나. 내가 연구하는 분야에서 요새 어떤 연구가 지금 나오고 있나. 예를 들어 로봇이다. 그러면 이제 뭐 로봇에 대한 게 있으면 지금 이 로봇을 잘 만드는 연구소가 뭐가 있나. 로메라 연구소가 있고 뭐 어디서 무슨 새로운 로봇이 나왔고 뭐 이런 것들을 좀 보는 거. 그런 것들을 보면은 거기에 되게 재밌는 키워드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거랑 관련된 논문을 찾아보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되게 좋아요.
감사합니다.
근데 질문 수준이 높다.
그러니까요.
보통 이제 고등학교 이제 멘토링 하면은 뭐 대학 가면 여자친구 생겨요?
아니, 네.
뭐 이런 거 물어보고. <laughs> 보통 거의 그래요.
진지하게 고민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 나는데 조금 분위기를 환기하고자 황당 챌린지 하러 가보시죠.
황당 챌린지.
자신 있으시죠?
네.
다들?
좋습니다.
괜찮으시죠?
좋습니다.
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이끌어 주세요. 아시겠죠? 일단 그러면은 5문제 맞추면 성공입니다.
네. 오케이. 좋습니다.
5문제는 근데 적지 않아요? 약간 저희를 아니요. 아, 일단 해볼게요. 해볼게요.
제가 문제가 그렇게 많을 수가 없는 게 과학 용어를 그렇게 많이 모르실 거예요.
네. <laughs> 아, 작가님들이 과연 얼마나 공부하셨는지.
일단 그럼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도전! 뭐야? 뭐야? 에? 징. 멀리 본다. 징. 어? 어? 이거 허블. 어? 어?
허블 망원경인가요?
맞나? 허블 망원경? 허블 망원경. 허블 망원경. 아! 안 돼! 뭐예요? 정답 뭐예요?
제임스의 우주망원경. 육각형 모양의
제임스 웹! 아, 제임스 웹! 아, 나 제임스 웹!
이거 아는데.
아, 그거 얘기했었는데. 그거랑 헷갈렸어.
오케이. 아, 교체, 교체, 교체.
아, 제임스 웹이랑 헷갈렸어. 아, 저예요, 저.
잠깐만. 아,
나 이거 아는데.
제일 되게 싫어하시잖아요.
아, 완전 싫어하죠.
그러니까.
어? 어?
띵, 띵, 이거 이렇게 띵띵
그 슈뢰딩거.
띵, 띵.
양자역학?
양자가! 양자가!
<laughs> 관측한다.
양자가! 양자가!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오케이.
똑똑해, 똑똑해. 아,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만났는데 엇갈려.
상대성 이론?
어?
맞아요.
와!
아, 좋아.
와!
이거는 특수상대성 이론인가?
그렇네요.
특수상대성 이론인가 보다.
무슨 소리 하신 거예요? 뭐라 하신 거예요? 무슨 말 하신 거예요?
빛의 속도가.
아, 어?
이거 패스 있나요? 저.
패스?
와.
와.
뭐야.
어?
뭐야?
뭐야? 나무. 나무를 막 두들겨. 두둥, 뚱, 뚱, 두둥, 뚱, 뚱, 두둥. 양분을 줘서
이거 패스 혹시 없죠?
뚝뚝뚝 뚝뚝 뚝뚝뚝뚝 똑똑똑똑 해서 옆에 줘서 슉.
<laughs>
묵묵히 하고 있어. 패스 없지 하면서. 어?
어? 두들겨. 어? 얘도? 얘. 어, 뭐야? 정답 뭐예요?
창조의 기둥이라고 하나요?
에?
창조의 기둥? 그게 뭐야?
근데 왜 두들기는 거야?
이게 뭐예요?
제가 만든다고 <laughs> 표현한 게 이게, 네,
창조해냈다고? 아, 안 돼, 안 돼. 자, 다음. 이번 가만 안 둡니다.
아, 이건 쉽다.
쉽다. 오, 추워. 오, 추워. 추운 게 위로 올라가. 옆으로 가. 엘니뇨. 대류, 녹새바람.
초전도체? 초전도체?
녹새바람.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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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이거 초전세춤.
아, 아니, 슬릭백 출발! 슬릭백 쳤어!
이거 초전세춤.
아,
<laughs> 오케이.
다음. 뭐지? 일부러 가만히 있는 거구나. 일부러네. 동그래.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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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나선 은하, 공전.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사건의 지평선.
네, 맞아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아니,
블랙홀 중에 우리 작가님들이 알만한 내용은 사건의 지평선.
아니.
이거 어떻게 맞추셨?
뭐 광자포의 반지름이라든지 뭐 이런 거 모르니까 Z라든지.
자, 다음. 이번 좀 쉬운가 보다, 그래도. 이번에도 약간 비슷한 자세인데, 아까랑?
아까랑 똑같은데?
창조의 기둥?
<laughs> 창조의 기둥?
창조의 기둥? 뭐가 슝.
코리올리의 힘.
포물선 운동?
중력.
뉴턴. 만유인력.
뭘 찾고 있어.
뭘 찾고 있어 계속. 잠깐만, 찾는 게 지금 적절한 걸 찾는 건지 지금 이 행위 자체가 문제인지 모르겠어.
아니, 아, 모르겠어. 그러니까요.
지금 시작한 거예요?
나.
나를 찾는 여행.
아리즈웰. 아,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 뭐야. 뭐야, 정답 뭐예요?
누리호! 이거 왜 했어요?
아니, 이게 나. 누리호냐?
아, 이거 해설 부탁드립니다. 해설.
국기에 대한 경례를 했을 때 이제 우리나라가 나오고.
아, 이게 <laughs> 국기에 대한 경례 왜 이렇게 탕탕탕 치면서 해요?
아니, 국기가 이게.
이렇게 탕탕탕탕.
나. 아, 예. 아, 어렵네.
자.
아, 이거는 뭐 맞추지 말라고 낸 문제인데.
아, 어렵다. 어렵다.
이 용어를 모르실 것 같은데.
조금 밑이 뗐어. 떠다녀.
쿼크?
정답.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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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쿼크! <laughs> 아, 뭐야! 와!
야.
성공, 성공, 성공! 야, 우리 근데 민욱 학생은 이거 성공 맞나요? 이거? 민욱 학생은 조금
아니, 모든 설명이 창조의 기둥이야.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얘기 잘 나눠보고 또 초능력자로서 인정도 받았기 때문에 인증서를 또 이렇게 임명장을 드려볼 건데, 초능력자라는 게 이제 좀 마음에 안 드실 수 있어요.
와.
초능력자가 이런 초능력이 아니고 이 초록우산의 초록빛 능력자들을
아, 초록빛 능력자.
뜻하는 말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고, 임명장 아이리더 14호 김민욱, 안동연 학생.
아.
위 아이리더는 과학 초능력과 초록우산 아이리더로서 초능력자들의 모범이 되었으므로 이에 위 임명장을 수여합니다. 여기 사인을 그러면은 좀 해주실까요? 하트도 해주시네요.
아, 그럼요.
오.
<laughs>
야, 과학은 사랑입니다. 사실 저도 사인을 하기 때문에 조그맣게 놓겠습니다.
아, 그럼 제가 너무 크게
근데 항상 그 반응을 즐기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크게 한 다음에 사과를 해요.
몰랐어. 아, 너무 죄송하네.
아, <laughs> 괜찮습니다.
아, 좀 꽉 채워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과학초능력자 궤도입니다. 초록우산 유튜브 채널과 함께하는 분들이 어느덧 10만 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기념하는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이벤트에 참여해주시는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저의 사인이 담긴 책과 텀블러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아이들이 꿈을 갖고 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초록우산 채널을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 궤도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